오늘 묵은지장 부대찌개를 끓여주려는데 묵은지장이 똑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담가준 김장을 꺼냈습니다. 너무 잘 익은 거예요. 먼저 크게 썰어줍니다. 저는 김치 이 킬로그램 준비했어요. 김치 국물을 꾹 짜주고요. 원래는 믹서기로 가는 건데 믹서기가 마침 고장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다졌습니다. 설탕 사십 큰술, 고춧가루 삼십 큰술, 참치액 삼십 큰술, 그리고 들기름은 열 큰술 잘 섞어줍니다. 마늘도 삼십 큰술 정도 넣으면 돼요. 음, 맛을 봤는데 벌써 맛있어요. 팬에 넣은 다음에는 불을 잘 봐줘야 돼요. 잘못하면 탈 수 있거든요. 음, 맛있어요. 묵은지장 완성입니다.